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어, 드림시큐리티 되겠습니다. 드림시큐리티 코드번호 이공삼육오공 되겠고요. 어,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육일 오후 세 시 사십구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어, 오늘 시장 전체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어, 선물을 어, 팔아치우다 보니까는 전체적으로 어, 어, 모든 종목들이 어, 하락을 했죠. 하락을 했고, 그리고 어, 개인들의 매수세는 좋았지만은 외인 기관들의 매수세는 좋지 않았다. 어, 거기에 따라서 어, 오늘 카카오뱅크가 상장을 했습니다. 어, 카카오뱅크가 상장을 했는데 어, 한번 볼까요? 어, 카카오뱅크가 오늘 상장을 했죠. 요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어제 이제 상, 어, 전고 돌파를 했는데, 어, 월요일날 만약에 한 육만 육천 원까지 만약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좀 단타 물량으로도 좀 들어갈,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카카오뱅크가 상장을 했기 때문에 <coughs> 죄송합니다. 어, 카카오뱅크가 상장을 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수혜를 받았던 어, 드림시큐리티, 그리고 어, 예스이십사, 어, 한세, 한세 이십사 홀딩스, 그리고 또 뭐 있죠? 어, 한국, 한국금융지주 요렇게 좀 보시면 되겠는데, 어, 전체적으로 수급이 이쪽으로 쏠리다 보니까는 전체적으로 좀 물량들이 안 들어왔어요. 오늘은 조금 하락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 뭐야. 그래서 오늘 이제 어, 좀 드림시큐리티가 조금 약했죠. 어, 약했는데 어, 어, 상승했던 그 부분들을 어, 전체적으로 지켜줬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보시면은 어, 그거죠. 어, 그거, 그거죠. 그거. 요런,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렇게 됐는데, 어, 거래량이 거의 뭐 없이도 계속적으로 잘 올라와요. 여기가 이제 거래량을 최대한 털어, 터트렸어요. 여기를 거래량을 최대한 터트렸는데, 어, 여기를 올라올 때 이전 거래량보다 굉장히 어, 소소하게 많이 줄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어, 매집이 잘 되었다라는 거죠. 어, 매집이 잘 된 종목에서 어, 눌릴 때마다 마이너스 어, 전고점에서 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가 될 때가, 그때가 개인들이 굉장히 무서워하는 그런 지점이거든요. 그래서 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나 그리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나 추가적으로 내려올 때 어, 매수를 한번 해보자 라는 말씀 드려봤죠. 그래서 어, 여기서도 한번 매수 어떠냐 그래서 좀 수익 좀 내드리고, 여기서 한번 매수 어떠냐 수익 좀 내드리고, 여기서 매수 어떠냐 수익 좀 내드리고 요렇게 했는데, 어, 어제도 좀 좋은, 어, 저희 형님 누님들이 또, 어, 팬클럽 결성을 하려고 하나 봐요. 그래서 어, 일단 회장은, 어, 세뱃돈 형님이세요. 어, 세뱃돈 형님이 강-, 굉장히 오래됐고, 그리고, 어, 서은주 누님이 또 부회장을 또 하시게 되면은 또 소주랑 막걸리 엄청 많이 드시겠죠? 그러면서 김금자 어머님이 또 등산 가면은, 어, 등산 가다가 막걸리 한 잔 먹고, 그리고, 어, 삼겹살, 아, 삼겹살이 아니죠. 비빔밥, 네, 그렇게 좀 먹고, 어, 그리고 이라온 형님도 좀 우리, 어, 등산 갈 때 좀 같이 좀 오셔가지고, 어, 소주 한 잔 하시고 좀 막걸리 한 잔 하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홍천 면장님도, 어, 어, 그래도 좀 자주는 그렇게 매일매일 오시진 않지만 좀 자주 오셔가지고, 어, 저희 이 등산 팬클럽에 한번 초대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은영 김님 누님도 오셨어요. 그래서, 어, 드림 차곡차곡 사서 모은 저는 이렇게 분석해 주신 분이 계셔서 늘 든든하고 응원받는 기분도 들고 기대처럼 올라주니 더운데 시원한 느낌입니다. 어우, 이게, 이게, 이, 이 묘사가 너무 좋은데, 이게? 어, 이게 기대처럼 올라와 주니 더운데 시원한 느낌이다. 이게 바로 돈을 버니까 그런 거예요. 돈을. 어? 돈을 벌면 아무리 힘든 것도 다 시원하게 기분이 좋아진다. 그래서 홍천 면장님도 봐요. 막판에 드림이 올라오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어? 그리고 또 뭐야? 어, 이라운 형님도 봐요. 많은 양은 아니지만 행복합니다. 쭉 들고 갑니다. 주식이 빠졌다 올라오면서 주식이 오르기만 못 봤어요. 감사합니다. 어, 이런 것들이 뭐냐면 일단 제가 이제 삼천이백, 어, 삼천이백 원부터, 어, 삼천, 아이고, 펜이 이상하네요. 어, 삼천이백 원부터 좀 찍어드렸고, 거기서 이제 김금자 어머님하고 우리 세뱃돈 형님이 맨 처음부터 좀 보셨죠. 그래서 좀, 어, 뭐 단돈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라도 수익을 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자신감을 얻다라는 거죠. 자신감. 자신감이, 주식은 자신감 싸움입니다. 자신감. 어? 내가, 어, 자신감이 있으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물려도 내가 백 퍼센트 갈 거라는 자신감만 있으면 버티는 거예요. 그러면 무조건 이기는 싸움이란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그거 좀 말씀드리고, 어, 그리고, 어, 오늘 차트 모양 너무 좋네요. 역시 팀장님대로 전고점까지 가려나 봅니다. 모두 모두 화이팅이에요. 그리고 오마님 주린이시죠? 모르시면 배우시면서 흐름을 지켜보세요. 종목 공부 좀 하시고요. 공부는 안 하고 종목 던지는 거 잡아서 하루 이틀 안 오르면 남 탓을 하고 그러면 안 되죠. 아이고, 굉장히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래서, 어, 김근자 어머님이 또 세뱃돈 형님 편 들었네요. 그쵸? 세뱃돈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주식 투자의 모든 책임과 판단은 본인이에요. 개미들을 위해서 도움 주시는 분한테 저한테 왜 그러십니까? 그러니까, 그쵸? 어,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어, 감사, 예, 따봉따봉 좀 눌러드리고요. 음, 어, 아무튼 뭐 이상한 대화 얘기로 좀 시간이 오래 됐는데, 아, 솔직히 소통하는 게 좋잖아요. 소통. 서로 얼굴, 얼굴도 좀 모르지만, 그래도, 어, 이렇게 유튜브에서 하루하루마다 배, 어, 뵈면서 이렇게 좀 수익을 쌓아드리는 게 굉장히 저는 행복합니다. 오늘 김근자 어머님하고, 어, 이라온 형님, 서은주 누님, 은영 김 누님 새로 오셨고, 그리고 홍천 면장님, 그리고 세뱃돈 형님, 어, 항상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김우주 동생이 없네요. 뭐 이름 불러달라고 그러더니, 어, 아무튼 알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요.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어, 저희 무료 추천 종목들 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어, 클릭을 하시면 상단 링크가 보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어, 저희 이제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어, 아, 하루에 한 세 종목 정도 드리고 있겠습니다. 어, 아침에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뭐 아시겠지만 아침에는 어, 장전 브리핑, 시장에 대해서 미국 시장 먼저, 어, 살펴보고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장전 브리핑, 어, 주, 미국 시장이 어떻게 돼서 우리나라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전략적 모멘텀 가져갈 수가 있을 것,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팔월 일일에 대해서 뭐 주요 일정 같은 것들도 남겨드릴 수가 있고, 어, AP투자연구소 카톡 친구 혜택을 해 놓으시면은, 어, 강의 자료 그리고 주식시장 예측 분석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도움받아 보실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 브이아이피 종목들 하고 있거든요. 어, 수익이 굉장히 잘 나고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브라보 팀에서, 어, 활동을 하고 있는 장동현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어, 오월 십칠일부터 칠월 삼십일까지 백팔십구 점 일팔 퍼센트에 대한 수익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좀 관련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테마주 검색기 개발을 하였기 때문에, 어, 조금 주식하시는데, 어, 대장주를 선택하기 어려우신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어, 무료로 다운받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